네, 이슈체크입니다. 이종근 실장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이종훈입니다.
예. 제가 141원에서 전해드렸는데, 문재인 종북 주사파 정권 때 박원순이 서울시장, 또 이재명이 경기도지사, 뭐 이런 자들 해서 북한에 500억이나 퍼줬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최소죠.
최소 500억. 예.
왜냐하면 깜깜입니다. 깜깜이에요. 자, 하나씩 말씀을 드리면 이재명의 대북 쌍방울 대납 의혹 사건에서 민주당과 민주당 쪽 패널들이 뭘 주장하냐면, 아니 중앙정부가 하다가 유엔의 제재가 있고 뭐 이렇게 이 어떤 그때 당시에 힘든 어떤 상황 속에서 지자체가 나서서 무엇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다.
네.
처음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사실이 아니다는 겁니다.
음,
당시 문재인은 2018년도에 남북 평화회담이라는 명목으로 북한과 이 대화를 시도하면서 한편으로는 뭘 획책했냐면 지자체들이 대북 사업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여러 가지 어떤 장치들을 마련을 해요.
음, 어,
왜냐하면 중앙정부가 직접 나서서 할 수 없는 상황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우회적으로 대북 북한에 퍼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작업을 했는데 이제 그것이 하나씩 다 드러났다는 겁니다. 이번에 나온 건 액수가 드러났어요.
음, 어허,
액수가 지금 말씀하셨듯이 500억이나 됩니다. 이건 지금 6,800억 원에 6,800억 원에 가까운 돈을 이미 남북협력기금에서 지자체들이 퍼주려다가 500억밖에 못한 거예요.
음, 네네.
현재 드러난 건 물론 더 될 수도 있지만.
음, 음, 예, 그래요.
네.
김대중이 때 대북 송금이라고 하는 게 수천억 수준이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만나는데 수천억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러면 문재인은 세 번 만났으니까 그 최소한 세 배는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더구나 물가 올랐다고 더 내라 그랬을걸?
그렇죠.
김정은이 입장에서.
네네.
예. 그러니까 그 돈을
예.
문재인이가 김대중이 때처럼 그렇게 한꺼번에 주면은 지도 감옥 가니까 여러 지자체에다가 퍼뜨려 가지고 야 이렇게 이렇게 해.
네. 그렇죠. 이미. 네.
우리 해서 김정은이한테는 내 총액으로는 얼마 맞춰줄게.
네.
뭐 이랬을 수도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게 다 드러난 게 이명박 정부 시절에 드러났잖아요.
네.
이명박 정부가 어쨌든 대북 원칙을 지키려고 했고, 그러면서 그래도 이제 이 회담을 하려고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원칙을 지키면서도 북한이 어떻게 나오면 우리가 들어주겠다 하고 싱가포르에서 만났잖아요.
네. 음. 어.
이 북한 쪽을. 근데 북한이 나와서 한다는 말이, 아, 우리 저기 만나줄게, 회담해줄게, 얼마 줄래?
음. 음.
하고 돈 요구부터 했다는 거예요. 즉 이미 김대중 노무현 때 얘네들이 어떻게
그렇지. 예. 이제 질이 들었어. 어. 음.
했는지 이미 단가가 나와 있는 거죠.
음.
이 사이즈가 규모가 딱 나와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뭐 뭐에 얼마, 뭐 평화회담 하는데 얼마, 뭐 뭐에 얼마, 뭐에 얼마, 뭐
얼마. 그렇지. 그러니까 이 쌍방울도 보면 대통령 할 때는 얼만데 이거 경기도지사니까 뭐 조금 급은 낮으니까 그러나 얼마는 줘야 돼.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요구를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것도 김영철이 같은 자가 나서서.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시절에 드러났듯이 이미 김대중과 노무현 때 얼만큼 얘네들한테 돈을 퍼줬는가가 다 이렇게 그 액수가 돼 있는데 문재인 때 딱 봤을 때 이게 잘못하다가는 김대중 노무현 때 그렇게 많은 어떤 그런 것들이 다 드러날 거니까 지금 이것도 굉장히 나쁜 게 뭐냐면 이 통일부에서 네 차례나 고시를 바꿔버려요. 개정을 해요. 근데 그 개정을 하는 게 첫 번째 개정이 네 차례인데 첫 번째 개정이 뭐냐면 원래 지자체가 아니라 지자체는 이 대북 사업의 주체가 될 수 없었어요.
그래요, 그래요. 네.
원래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정권과 지자체가 서로 다를 때 지자체가 각각 나서서 무엇인가를 한다고 한다면 사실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 거 아니에요.
네.
여러 가지 어떤 문제가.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자체는 주체가 될 수 없다. 대북 지원 사업이나 협력 사업에서 주체가 되는 것은 시민단체라든지 또는 통일부가 인정한 그런 단체여야만 했는데 그때 첫 번째 고시에서 바꾼 건 뭐냐면 대북 사업자 자체가 될 수가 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지자체가 첫 번째 그거고요. 그런데 더 나쁜 건 뭐냐면 개정하는 고시에서 이런 걸 넣어요. 뭐냐면 통일부 장관은 대북 사업자 협력자의 요청 시 해당 사업 추진을 위해서 해당 내용을 공개하지 않을 수 있다. 그러니까 뭘 어떻게 줬는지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안 밝히는 거예요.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지. 이것들이 국민 세금 쓰면서 공개 안 해도 된다고 이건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법으로가 아니라 통일부 고시를 개정하면서.
예.
그러니까 지금 뭐 박원순이 230억, 이재명이 150억, 서울시가 뭐 반 이상을 썼더라고요.
예.
500억에서 반 정도를 썼고 이재명이 150억을 썼는데 이게 어디로 가서 무엇 때문에 갔는지 얼마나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서 깜깜이다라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하여튼 이 문제는 이제 그 액수까지 나왔으니까 그것도 최소 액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소 액수까지 나왔으니까 이건 정말 실체를 좀 다 밝혀내야 된다. 그 말씀 드리고요. 지금 대선 3일 전에 그 뉴스타파가 공개를 하고 가짜 인터뷰를 그거를 이재명이가 열심히 퍼날르고 또 475만 통의 문자를 보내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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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아니 뭐 무슨 효과가 있을까라고 할 수도 있는데 보니까 진짜 효과가 있었네.
네, 이거를 실질적으로 데이터로 만든 거 확인을 한 겁니다.
예. 예, 예.
TV조선이 언론진흥재단에서 만든 빅데이터가 있습니다.
음.
그게 빅카인즈라는 이름인데 언론재단은 거의 모든 언론에 물론 인터넷 신문 빼고요.
어. 네.
물론 종이신문이나 혹은 방송의 기사를 수십 년 전부터 지금 이렇게 세이브 해놨어요.
음. 음.
그게 포털보다 훨씬 전입니다.
네. 음.
그래서 데이터의 양이 훨씬 더 많고요. 근데 이거를 빅데이터로 볼 수 있게 뭐 일반인들도 다 들어가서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회원가입만 하면.
네, 네.
그런데 어떻게 지금 이것을 분석을 했냐면 당시 JTBC가 먼저 보도를 했어요. 뉴스타파 사흘 전에 보도를 했지만 JTBC는 커피 프레임, 윤석열 당시 대검 중수부 검사가 직접 커피를 타줬다.
그랬죠. 음. 예.
이 프레임을 2월 21일에 했는데 2월 21일 그러니까 2022년 2월 21일 전까지 대장동 하고 치면 연관 단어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이지.
예, 연관 단어 1위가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예, 예.
어.
그리고 뭐 2위가 김만배, 3위가 민주당이었습니다.
아하.
예. 그런데 2월 21일 JTBC가 그 윤석열 커피 프레임을 보도를 하기 시작하자 바로 이재명이 2위로 떨어져 버려요.
네. 그럼 1위가.
그 직후로 민주당으로 뭐 됐고요. 어쨌든 윤석열이라는 이름이 오르기 시작한 거예요.
아하.
10위권 위로.
아, 예, 예.
그러면서 순위가 약간 변동이 있는데 결정적으로는 뉴스타파입니다.
음.
사흘 전에 3월 7일이죠.
음. 음.
사흘 전에 김만배와 그다음에 신학림의 녹취록이 그대로 공개된 후에 이재명은 3위권 밖으로 떨어져요.
어허.
4위권 밖으로 완전히 떨어지고 갑작스럽게 윤석열 후보가 3위로 올라섭니다.
네. 어허.
그러니까 이렇게 그게 사실 이 빅데이터의 어떤 출렁거림은 이렇게 바로바로 출렁거리지 않아요. 아시다시피 굉장히 쌓여가는 거잖아요.
음. 아하, 그래요, 그래요.
그런데 이럴 정도로 3위로 갑자기 오를 정도로 굉장히 출렁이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예. 음. 그래요. 이게 프레임이 바뀌어버리면 누구한테 영향을 주냐면, 뭐 나는 죽어도 이재명이 하는 사람들한테는 프레임이 아무리 바뀌어도 영향 안 주잖아요.
예. 네. 네네.
또 나는 죽어도 윤석열이야 하는 분들한테 무슨 영향을 주겠어요.
그렇죠.
중요한 건 막판까지 태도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는 중도층한테 프레임의 변화는 바로 영향을 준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무당층, 중도층, 또 캐스팅 보트를 쥐고 있는 swing voter들, 뭐 이런 사람들은 사실상 마지막까지도 바꿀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렇죠. 예.
우리가 한번 봤지 않습니까? 지난번에 정몽준과 노무현의 단일화인데 그 단일화가 실패했다라고 하면서 문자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네.
그때 당시에 그 전날, 그러니까 바로 전날부터 당일날 아침까지 큰일 났습니다.
어. 음.
노무현이 이제 떨어집니다.
음.
도와주세요. 이게 어마어마하게 어쨌든 노빠들에 의해서 이 그 민주당 지지자들이나 혹은 일반인들한테까지 전파가 됐죠.
그랬죠. 네.
그러니까 그 전날에 이 완전히 그 상황을 역전시켜버렸다라고 지금 평가를 하는데 바로 이런 상황인데 더 기가 막힌 게 있습니다.
네. 네네.
뭐냐면 이렇게 만들 수 있었던 게 바로 이재명이가 이 뉴스타파 보도를 통해서 이재명 억울한 진실이라는 제목으로 문자를 발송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랬죠.
이 문자가 원래 8번밖에 허락이 안 된답니다.
예.
선거법상.
예.
그러니까 몇만 건씩 보내는 건.
네.
근데 이거에 예외 조항이 있어요. 20명씩 보내는 거. 우리도 톡에 20명, 10명 단위, 20명 단위는 묶을 수가 있잖아요.
어허, 예. 네, 네. 어허, 예.
그렇듯이 20명씩 보내는 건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자 이들이 어떻게 하냐면 10만 명에게 20명씩 단위로 끊어서 수동으로 해요. 그거를.
아하.
자동이 아니고 수동으로 해서 5,000번을 합니다.
이걸로.
그리고서 이것을 보전을 받아요.
<laughs>
얼마? 1억 4천만 원을 선관위에서 보전을 받습니다.
어허, 예.
이 명목으로.
그러니까 그 475만 명한테 일괄 발송한 것과는 별도로.
별도로.
어.
10만 명에 별도로 20명씩 끊어서 5천 명한테 김만배 음성 공개 파문 이재명 억울한 진실이라는 제목으로 뉴스타파가 끝나자마자 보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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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그래요. 예. 그래서 이게 프레임을 바꿔버렸다.
네.
예. 사실은 뭐 저는 지난 대선 때 막판까지 이게 프레임이 바뀌었다고는 제가 느끼질 못했는데, 그러나 일부 중도층한테는 프레임의 전환이 있었을 수가 있다.
네. 네.
그리고 그거로 인한 영향을 받아서 애초에 윤석열 생각했다가 이재명으로 돌거나 아니면 윤석열 생각했다가 아예 기권으로 돌거나 뭐 이랬을 사람들이 얼마라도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
이재명이 생각해봤더니 그렇게까지 나쁜 놈은 아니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요. 자, 이재명 얘기를 하나 더 해요? 강서구청장 유세를 뭐 취소했습니까?
전격적으로 취소를 했습니다. 기자들에게 일정을 알리잖아요. 그러니까 가겠다라고 했습니다.
네네.
그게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이 무슨 날이냐면 사전투표 두 번째 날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오전부터 가겠다라고 하고 기자들이 다 준비하고 있는데 전격적으로 취소를 한 거예요.
예.
사실 그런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이미 그 전날부터 간다고 해놓고 사전투표와 관련돼서 원래 벌떡 일어난 것도 사전투표 가기 위해서 그 병원에서 <laughs> 벌떡 일어난 거거든요.
그렇지. 예. 예.
사전투표 내가 해야 된다라고. 그런데 왜 그랬을까라는,
아니, 강서에 무슨 지가 무슨 투표권이 있나?
투표권은 없지만 이런 그래 유세 뭐 저 지원 유세요.
예. 아, 유세하러 간다.
그러니까 뭐 사전 투표니까.
예, 예.
근데 이게 김기현 당 대표는 벌써 3번이나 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한 번도 아직 안 가고 있다. 내가 가서 내가 그러니까 주도했다.
근데 죄송한데 김기현이 세 번 갔다는 걸 왜 저는 모를까요?
예. 네네.
<laughs>
<laughs> 그러게요. 예. 9월 28일과 10월 23일, 뭐,
아니, 존재감이 좀 없어도 정도껏 없어야지.
그러게 말입니다.
어?
저도 사실 좀 더 김기현 대표가 좀 임팩트 있게 그런 그 행보나 혹은 멘트를 했으면, 또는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사실은 아까 그 여론조사 말씀하셨지만 왜 그 1위가 그건지 아세요?
예.
저 뭐지? 아까 말씀드렸던 당쇄신이 그건 딱 한 가지예요.
예, 예.
혁신이 될 것 같다. 인적 혁신이 될 것 같다라는 건 민주당이 지금 뭐 그것이 옳은 방향이다 아닌 방향이든 주도를 하고 있어요. 혁신이 만들었지 또 뭐 누구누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중진은 뭐 어디 가야 된다라는 말을 그런 이슈들을 지금 부글거리고 있잖아요.
그렇지. 아니, 왜 국민의힘은 왜 그런 것도 못하냐고.
근데 중요한 건 국민의힘이 혁신과 관련해서 지금 이슈를 빼앗겼다는 거예요.
어.
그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떻게 하느냐가 아니라 선점해서 계속 이슈를 끌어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아, 민주당이 혁신할 것 같다라는 대답이 더 많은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참네, 정말. 그러니까.
예.
예?
자, 다시 일로 돌아올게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세요.
예.
아이, 참.
그런데 왜 전격 취소를 했을까 하고 봤더니 지금 진교훈이 말렸다는 거예요.
음.
조금 나중에 오시겠어요? 아니면 좀 있어 보실래요?
음.
왜냐하면 진교훈 쪽에서 홍보물에서 이재명을 빼기 시작했대요.
우리 그자 이름은 얘기 안 하기로. 예.
예, 진 누구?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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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는 옛날에 대학교 때 교수 이름, 윤리과, 윤리 철학 교수 이름이 그 이름이라서 입에 붙었네요. 어찌됐든, 이 사람이, 보니까 홍보물에서도 이재명을 빼기 시작했어요.
어, 음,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재명이 비호감, 그 강서구청 그 현장에서 비호감이다라는 거를 감지하기 시작한 게 아니냐 해서 아유 좀 나중에 와요.
음, 네, 네, 네. 음, 아하, 예.
근데 보니까 일단 말리니까 안 가긴 했지만 그래도 이재명 엉덩이가 좀 들썩들썩한지 그 다음 날 9일 날 가겠다라고 또다시 선언을 하긴 했답니다.
알겠어요.
네.
예. 이재명이가 안 가지는 않을 거예요.
예.
가서 마지막에 침이라도 발라야지.
근데 더 재밌는 거 하나만요.
<laughs> 예.
송영길이가 무소속이잖아요.
어허.
그런데 파란 옷을 입고 뭐 당명 없이 파란 옷을 입고 강서구 곳곳에서 출몰을 한답니다.
어. 음. 왜요?
네, 아니 내가 지금 강서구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 사람들을 만나 있고 내가 도움을 줬다. 강서구 청장이 만약에 그 민주당이 되면 내가 다 했다라고 하려고 하는지 민주당에서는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왜냐면 무소속이 지금 사실은 다 드러났잖아요. 그 이 돈봉투 사건이. 근데 자기 혼자 열심히 SNS에 이렇게 인사하고 다닙니다.
네, 네.
파란 옷 입고 강서구. 그래서 민주당이 속앓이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요. 참. 임순재님 아미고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자, 아까 우리 저 혁신, 쇄신 얘기를 했잖아요.
네.
혁신을 저쪽 더불어민주당한테 빼앗긴 것 같다.
네네.
그 말씀 들으면서 제가 질문을 좀 하나 좀 드릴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 하태경의 꼼수가 작열했습니다.
그렇죠. 관종이죠, 관종.
아니 갑자기 서울에 출마하겠다고? 그러자 김기현이가 맞장구를 쳐줘요.
네.
아니, 이런 배신자들이 그 도저히 그 자기 지역구에서 공천 못 받을 것 같으니까 먼저 선제 공격하듯이 뭐 험지로 출마하겠다는 둥 뭐 온갖 당을 위해서는 뭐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다 이러고 저 설레발을 치잖아요.
그렇죠.
아니 이거를 당 대표라는 사람이 뭐 그런 일이 있나 보다 그러고서 보고받고 뭐 전체적으로 다 좀 이 전체 그림 속에서 판단을 해야지 그걸 바로 그걸 맞장구를 쳐줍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하태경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건 하태경은 워낙에 SNS든 뭐든 관종이잖아요. 그리고 또 부산에서 자신이 공천 받지 못할 거라는 건 뻔하죠.
네.
부산은 지금 PK는 TK와 마찬가지로 새로운 바람이 좀 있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당연히 하태경 같은 사람이 뭐 네 번째 지금 또 공천을 받을 리가 없죠. 그러니까 하는 말이고 그거는 거기서 저는 이해는 합니다.
예.
아, 자기가 어떻게든 뭐 이 주목을 받아야 되고 공천을 또 받으려면 어디 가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까지 제가 욕하고 싶진 않습니다.
음.
욕을 먹어야 될 건 당 지도부죠. 당 지도부가 말씀하셨듯이 그림이 나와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하태경이 그런 얘기를 했더라도 뭐 아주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한다는 건 뭐 저기 뭐 딴 사람이 성명을 발표하도록 하고 자신은 아 혁신의 전체적인 혁신의 어떤 전체적인 그림이 이제 곧 나올 것이다 정도의 멘트라면 돼요.
그렇죠. 예. 음. 네.
그리고 진짜 나와갖고 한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잖아요. 혁신은 당을 위해서 하는 것이고 그러면 원칙이 나와야 돼요.
네네.
지난번 21대 총선이 우리가 가장 참패한 게 국민의힘이 참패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그거를 제대로 원칙을 그리고 사람들이 수긍을 하면서도 야, 국민의힘이 드디어 해냈다. 혁신을.
네네.
공천 혁신을 해냈다. 이건 공천 혁신 정도는 공천 혁명이다.
네.
이렇게 감동을 줄 수 있는 혁신의 그림이 나왔어야 되잖아요. 근데 완전히 김영호가 개판을 쳤죠.
네네.
그러면 이번에야말로 사실은 제대로 그걸 하겠다라고 계속 김기현이 주도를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런데 꼬짝 당연히 공천 안 줄 사람 하는 소리를 갖다가 박수를 치고 수긍을 하면 그럼 뭐 어쩌자는 건지 예예 어쩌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 어이가 없어요. <laughs> 글쎄 말입니다.
예.
자, 총선이 한일전이라고요? <laughs>
아, 정말 이게 정말 이 댓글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아니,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정청래가요 또 한일전을 동원을 했습니다.
<laughs>
지금 한일전 축구에 이겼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아, 축구 한일전, 축구도 한일전 승리, 총선도 한일전 승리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뭔 소린가 했더니 정청래는 한일전이라는 것을 완전히 진짜 그 자기의 어떤 도구로 씁니다.
어. 음, 음,
3월 달에 윤 대통령이 왜 한일 외교를 주도를 하잖아요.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해요.
음,
한일전을 축구를 하면 윤 대통령은 어느 나라 응원할지 궁금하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덧붙입니다.
어, 음,
한일 외교는, 이번 한일 외교는 한일전 축구로 비유할 때 5대 0으로 완패한 거다. 그러니까 한일전이라는 것을 완전히 왜 죽창처럼 이렇게 프레임에 걸어서, 근데 다음 총선도 한일전이다라고 얘기해갖고 지금 댓글에서 엄청난 비난을 받고 있거든요.
음, 어허, 예, 예, 네네, 음, 음,
왜냐면 한일전 승리하자마자 이게 뭐 또 국힘에서 이렇게 비판하는 게 아니라 그냥 20대나 혹은 또 일반 국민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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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국민들이, 어? 어, 야, 어떻게 그런 것까지 끌고 들어가냐.
끌고 들어가냐.
어,
그런데 더 웃긴 사람이 있습니다.
아, 서영경가?
예, 서영교가 더 웃깁니다.
<laughs> 어, 예,
그걸 바로 따라서 해요. 뭐냐면 한일전 승리 만세 하더니, 아까 축구 한일전 승리 또 만세 하더니 또 야구 한일전 승리 만세 이렇게 한 거예요.
한일전을, 음, 어, 어. 야구 한일전 있나?
아니 그래서 잠깐 속은 사람이 많습니다. 그냥 지나치다가 야구도 한일전인가 보다 하고 지나쳤는데 버뜩 정신이 든 게 아니잖아.
어.
대만하고 이겼잖아요. 그랬더니 서영교는 댓글이 쫙 이거예요. 너는 지금 축구하고 야구 안 봤지 지금 아시안게임 안 보고 있지. 정청래가 한 거 그냥 따라하다가 한마디 덧붙이려고 한 거지. 뭐 이런 댓글들이 지금 쇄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참 저렇게 도와주는데도 이게 안 되네.
그러게요.
<laughs> 좌파들이 더 이상 어떻게 도와줘? <laughs> 아이고 참. 예, 마지막 주제입니다. 이제 선관위 보안망이 아주 심각하다. 아, 예.
네.
그리고 이거 국정원이 그 보안 점검 들어가서 나온 얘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예.
이거 사실 뻔한 얘기 같긴 하지만 그러나 정확하게는 이겁니다.
음.
선관위에 국정원이 우리가 보안 점검해야 되겠다라고 하니까 거부를 하잖아요.
어. 거부했어. 헌법기관인데 어디 감히. <laughs> 어, 어, 예.
중립을 지켜야지. 우리는 정치적인 중립을 지켜야 돼라고 거부를 했잖아요.
음.
그러다가 왜 자기 그 자녀들 저기 취업시킨 거예요. 그 선관위로.
음.
그게 다 드러나면서 무너지기 시작하고 선관위의 온갖 정말 갈라파고스 그들만의 어떤 세상을 만들어낸 것에 대해서 비난을 받자 드디어 그냥 무너졌습니다.
네. 음. 어허.
그리고 선관위의 이 국정원이 직접 보안 점검을 했습니다.
음. 어.
그 결과가 발표가 난 겁니다. 그 결과 완전히 고위험이다.
음.
이건 완전히 너무 취약하다.
아하. 글쎄 말이에요.
지금 북한에서 해킹, 라자루스라든지 김수키라든지 이런 해킹 그룹이 보통은 직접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우회하잖아요.
음.
여러 언론기관들 한번 뚫린 적도 있고 또 정부기관이라든지 많이 뚫렸잖아요.
음. 음. 그래요. 그래요. 예.
그럼 그렇게 뚫고 선관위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나 높다. 해킹 여부도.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문제 때 들어가서 점검을 해봤더니 문재인 때 기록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얼만큼 해킹 됐었는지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가 없어요.
어. 네.
그때 어떻게 됐는지.
그게 해킹 관련 기록만 없을까요? 아니면은 부정선거 의혹 관련 자료까지 싹 없애버렸을까요?
물론 국정원이 지금 해킹과 관련된 보안 점검을 하러 들어가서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하지 않았지만 유추할 수 있는 건 이겁니다.
음. 네네.
선관위가 왜 그렇게 막았을까?
아하, 예.
막았던 건 특히 이제 해킹과 관련된 것 이외에 또 다른 자기들이 숨기고 싶은 데이터가 있었을 것이다라고 유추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지금 떠오르고 있고요.
네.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 게 이겁니다. 자기네들이 이 국정원을 못 믿겠다는 거 아니에요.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는 헌법기관이다.
음, 음, 예.
그런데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선관위가 민간 보안 컨설팅 업체를 선정을 해서 맡겼는데 그 맡긴 곳이
음. 어. 그 보안 점검은 수시로 해야 되거든요.
당연히 해야 되죠.
음.
그런데 그 맡긴 곳이 금양통신이라는 곳의 회장인데 이자가 이미 문재인 후보 시절부터 기사들을 보면 기업인 쪽의 문빠들, 기업인 쪽에 그러니까 이 각계의 문재인 사람들 이런 특집 기사 많이 나오잖아요.
음. 예. 음. 어. 음.
후보 시절부터 거기에 이름을 올린 사람, 실제로 후원금을 계속 냈던 사람 이고요.
네, 네, 네. 음. 아, 그래요? 음, 음,
마지막으로 한 가지. 그런데 이 금양통신이라는 곳의 자회사가 바로 그러니까 보안 업체가 윈스라는 곳인데 이 윈스라는 곳이 어떤 곳인가 제가 찾아봤더니요.
음. 어.
더 놀랍습니다.
어.
아프리카 TV라고 아십니까?
그래요. 예. 그 저 좌파가 그 만든 방송인데.
문용식이라고 맞습니다.
어, 어. 어.
문용식이라고 해서 이 자는 서울대 민주화 민주화추진협의회인가 예, CA그룹의 핵심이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 TV를
음. 그거 CA그룹의 핵심이었어요. 예. 그리고 내내 민주당에서 뭐 출마도 여러 번 하고, 그렇죠.
만들었고 다 떨어졌지만 경선에서 떨어지고 했지만 고향에서 그리고 민주당에서 무슨 디지털 소통위원장 가짜뉴스 그리고 대선 때 문재인의 가짜뉴스 대책단 뭐 이런 걸 맡은 자예요.
예. <laughs> 어허. 그런 거 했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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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 자와 합병을 해요. 이 저기 금양통신의 윈스가.
오. 아하.
그래서 이 보안 업체를 계속 이어갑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물론 지금은 헤어졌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거예요.
음. 음.
정치적 중립 운운하면서 국정원의 보안 점검은 못 받는 자들이 이렇게 특정 정당, 민주당의 아예 이 당원, 이게 당직자인 사람이 만든 회사를 왜 맡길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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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참 그거. 알겠습니다.
이게 말이 되냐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보수논객의 1인자 이종근.
보수논객의 1인자 이종근. 예, 이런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저 보수논객의 1인자 이종근 실장님,
네.
구독 독려 좀 해주세요.
그러게요. 제가 그거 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호언장담을 했거든요. 3만입니다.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 아, 깜빡했습니다. 구독 아직 안 하셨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줄 압니다.
네.
지금 누르시고요. 그것만이 아니라 옆에 좀 많이 알려주세요. 지금 우리 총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총선을 정말 승리로 이길 수 있는 가장 빠른 지름길, 바로 고성국TV를 구독을 하고 좋아요 꽝꽝 누르고 알람 설정하는 길입니다. 저 3만 도와주실 거죠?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박수. <laughs> 아, 좀 이렇게 구독 독려 못 하시나? 고성범 본부장 좀 이렇게 못해요? <laughs> 예, 이종근 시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